어떤 영상에서는 흰 족제비, 어떤 영상에서는 흰 담비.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한데 너 도대체 누구야? 정답은 족제비입니다. 우리가 자주 보는 작고 귀여운 이 친구는 바로 쇠족제비예요.
근데 왜 색이 달라요?
사실 족제비는 여름에는 적갈색, 겨울이 되면 하얀 털로 변하는 동물이에요. 그 이유는 겨울철에는 흰 털이 포식자로부터 몸을 숨기는데 유리하기 때문이에요. 털색이 변하는 것은 담비와의 차이점 중 하나인데 담비도 털색이 계절에 따라 변하지만 족제비만큼 극적으로 변하지는 않아요. 그 이유는 사냥 습성과 주위 환경 때문이에요. 족제비는 더 작은 몸집과 설치류를 사냥하는 습성 때문에 눈 덮인 환경에서 완전히 숨을 필요가 있어요. 반면 담비는 족제비보다 몸집이 크고 나무 위에서도 활동할 수 있으며 포식자로부터 도망치는 전략이 달라 완전히 흰색으로 변할 필요가 적어요. 이제 족제비와 담비 확실히 구별할 수 있겠죠? 우리에게 친숙한 족제비, 언제부터 인간과 가까웠을까? 중세시대에는 흰 족제비의 모피가 왕족과 귀족의 필수품이었어요. 흰 족제비는 순수함과 귀족의 상징으로 여겨졌고 흰 족제비를 아는 귀부인이 이를 대표하는 그림이죠. 한국과 일본에서는 이 캐릭터 덕분에 족제비가 친근한 동물로 여겨지죠. 한국에서 족제비에 관한 공식적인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건 고려시대부터예요. 특히 족제비 꼬리털로 만든 붓 낭미필이 유명했어요. 이 붓은 중국 송나라 문헌 송사에도 기록될 정도로 품질이 뛰어났어요.
즉 고려산 낭미필은 중국에서도 인정받은 명품이었다는 거죠.
족제비 한 마리가 일 년에 무려 이에서 삼천 마리의 설치류를 잡아먹는다고 해요. 어떻게 이렇게 많이 먹을 수 있냐고요? 족제비는 몸길이 이십육 센티미터, 꼬리 길이 십 센티미터 정도로 식육목 중에서 가장 작은 동물이지만 작은 몸 덕분에 엄청나게 빠르고 민첩해요. 점프력도 대단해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를 가뿐히 뛰어넘죠.
그리고 족제비만의 특이한 사냥법이 있어요.
바로 사냥춤. 족제비는 사냥할 때 특유의 춤을 추는데 이 춤은 족제비과 동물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며 특히 사냥이나 놀이 중에 자주 볼 수 있어요. 사냥춤은 족제비가 사냥감을 교란시키기 위해 보이는 독특한 움직임이에요. 사냥감이 족제비의 예상치 못한 행동에 당황하거나 혼란을 느끼는 순간 족제비는 재빠르게 덮쳐 사냥에 성공합니다. 사냥춤은 왜 효과적일까요? 인간 눈에는 그저 귀여워 보이는데 설치류, 토끼, 들쥐, 햄스터 등 는 빠르게 도망칠 수 있지만 예상하지 못한 비정상적인 움직임을 보면 일시적으로 경직되는 경우가 많아요. 족제비는 이 틈을 놓치지 않고 빠르게 달려들어 결정적인 일격을 가합니다.
이 사냥춤 덕분에 한국 생태계에서는 특히나 설치류 개체 수를 조절하는 포식자로서 활약하고 있다고 해요.
하지만 요즘 한국에서 족제비가 사라지고 있는 거 아시나요? 이렇게 작고 귀엽고 심지어 유익한 동물인데 이대로 둘 순 없겠죠?
이 영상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족제비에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어요.
정말 행복한 세상에서 족제비가 살아갈 수 있도록 궁금한 동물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
너에게 줄 수 있는.